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각기둥과 각불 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사 쪽을 보면 두 친구가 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잘라서 펼쳐보는 장면이 나오네요. 연수라는 친구와 준기라는 친구가 네, 상자를 펼쳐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연수가 지금 펼치려고 하는 상자는 어떤 모양인가요? 그래요. 삼각기둥 모양이죠. 그러면 준기가 이미 펼쳤지만 이걸 다시 모서리를 잘 이어 붙여서 모양을 만든다면 어떤 기둥이 될까요? 그래요. 사각기둥이 될 것 같죠? 네, 두 친구는 지금 삼각기둥과 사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가위로 잘랐어요. 준기는 사각기둥 모양의 상자의 어느 부분을 자른 것 같나요? 네, 지금 보면 사각기둥의 어느 부분을 잘랐나요? 준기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요. 모서리 부분을 잘라서 펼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각기둥을 잘라서 펼친 모양인 전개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각기둥의 전개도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각기둥의 전개도를 보고 어떤 도형인지 알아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한번 펼쳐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우선 준기가 상자를 펼쳤을 때의 모양이에요. 네, 사각기둥에 상자를 펼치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한번 단계별로 이 사-, 펼쳤을 때 모양을 접은 모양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접으면 이렇게 사각기둥 모양이 나오죠. 그럼 사각기둥 모양에서 다시 한번 펼쳐볼게요. 네, 펼치니까 이런 펼쳐진 모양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접을 때 이 접고 펼칠 때의 과정들을 잘 기억을 해놓고 머릿속으로 이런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상자를 처음 모양으로 다시 접을 때 서로 맞닿는 선분끼리 같은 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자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 보여준 것처럼 이걸 다시 이렇게 원래 모양으로 접었을 때 서로 이렇게 맞닿는 모서리. 자, 모서리는 이때 당시 모서리는 어, 이 면과 이 면의 이 변들이 서로 맞닿게 되죠. 네, 이렇게 맞닿게 되는 이 선분들을 같은 색으로 칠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모양을 처음 사각기둥으로 접는다고 생각하면, 네, 여기 선분과 여기 선분이 맞닿게 되겠죠? 접었을 때요. 그러면 이렇게 같은 색으로 칠을 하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서로 맞닿는 선분끼리 같은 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다 해보았나요? 자, 한번 선생님과 해볼게요. 어, 녹색으로 한번 여기랑 맞닿는 부분을 찾아볼게요. 네, 여기와 맞닿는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네, 이렇게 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엔 보라색으로 여기와 맞닿는 부분, 네, 여기가 되겠죠. 네, 지금 찾고 있는 곳들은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곳들이에요. 그쵸? 그 다음 음, 파란색으로 여기와 맞닿는 부분, 네, 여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칠해볼까요? 자, 이제부터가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와 맞닿는 부분을 찾아볼 거예요. 여기. 여기랑 맞닿는 부분 어딜까요? 네, 머릿속으로 잘 접어봐야 됩니다. 여기와 맞닿는 부분은 여기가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색으로 찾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와 맞닿는 부분을 찾아볼까요? 네, 여기와 맞닿는 부분은 네, 이 아래면 여기 이 선분과 맞닿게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음, 검정색으로 칠할까요? 여기 선분과 맞닿는 부분, 여기와 맞닿는 부분은 네, 반대쪽에 있는 여기 이곳과 서로 맞닿게 되겠죠. 네, 이렇게 칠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색을 칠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약속해 볼게요. 각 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평면 위에 펼쳐놓은 그림을 각 기둥의 뭐라고 하느냐? 전개도라고 합니다. 전개도. 네. 지금 이렇게 보이는 이런 모양을 네, 겨냥도라고 하고요. 네, 이런 각기둥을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이 모양을 전개도라고 한다는 거죠. 네, 전개도라고 합니다. 이런 걸. 자, 이렇게 겨냥도를 모서리를 잘라서 펼칠 때 보면 이렇게 만나는 선분들, 만나는 선분들, 음, 같은 색끼리 칠하면 이렇게 네, 두 개의 선분이 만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런 전개도는 어, 어떻게 모서리를 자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모서리를 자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의 전개도가 나옵니다. 네, 전개도가 한 가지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모양의 전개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모양의 전개도를 뒤에서 활동을 알아볼게요. 자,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알아봅시다. 교과서 삼십오 쪽입니다. 자, 가와 나와 다를 보면 전개도인데요. 모양이 다 다르죠? 이 중에서 어, 실제로 접었을 때 삼각기둥이 되는 전개도를 찾아보는 거예요. 교과서의 준비물 이 번을 사용해서 어, 삼각기둥을 직접 만들어 보고 실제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영상을 멈추고 준비물 이 번 사용해서 삼각기둥을 만들어 봅시다. 다 만들어 보았나요? 자, 그럼 삼각기둥을 만들 수 있는 전개도는 가와 나와 다 중에 어떤 거였나요? 그래요. 가와 다였죠. 가와 다는 어, 이 전개도를 사용해서 접었을 때 삼각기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나는 삼각기둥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자, 삼각기둥을 만들 수 없는 전개도는 나였습니다. 그쵸? 왜 만들 수가 없었나요? 그래요. 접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 삼각형의 밑면과 이 밑면이 어떻게 됐어요? 서로 겹쳐졌죠. 네, 삼각기둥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밑면이 겹쳐지기 때문이죠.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전개도를 접었을 때 각기둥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 각기둥의 이름을 써봅시다. 네, 준비물 삼 번을 보면 각기둥의 전개도가 있지요. 그 각기둥의 전개도를 다 떼어내서 한번 각기둥이 만들어지는지 만들어지지 않는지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각기둥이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각기둥의 이름을 써보도록 합니다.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다 접어봤나요? 자, 우선 가입니다. 가를 접어보니까 각기둥이 만들어지나요? 어, 각기둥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죠. 왜 만들어지지가 않았나요? 네, 가 같은 경우에는 접었을 때 두 면이 서로 겹쳐졌을 거예요. 네, 여기 면과 아마 여기 면이 서로 겹쳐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각기둥을 만들 수가 없었고요. 자, 나, 나도, 나는 각기둥이 만들어졌나요? 역시 각기둥이 만들어지지 않았지요? 왜 그랬나요? 그래요. 옆면이, 옆면이 네 개였습니다. 지금 밑면을 보면 오각형이기 때문에, 밑면이 오각형이기 때문에 옆면도 다섯 개여야 되겠죠, 옆면이. 그런데 지금 보면 옆면이 하나, 둘, 셋, 네 개뿐이에요. 그래서 옆면 하나가 비어 있었죠? 그래서 각기둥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의 모양을 볼게요. 다를 보면 어, 각기둥이 만들어지나요? 그래요. 접어보니까 각기둥이 만들어졌지요? 네, 이런 모양의 각기둥이 완성이 되었을 겁니다. 자, 이 각기둥의 이름은 뭘까요? 그래요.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기 때문에 오각기둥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겠죠. 라, 라의 전개도도 각기둥이 만들어지나요? 네, 각기둥이 만들어지지요. 네, 이런 모양의 각기둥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각기둥의 이름은 뭐라고 붙일 수 있을까요? 밑면의 모양이 육각형이기 때문에 육각기둥이라고 이름을 지을 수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각기둥의 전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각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평면 위에 펼쳐놓은 그림을 각기둥의 전개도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겨냥도에서 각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이런 모양이 각기둥의 전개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수학 익힘 이십이에서 이십삼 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각기둥의 전개도를 직접 그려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